자, rpm 백구 쪽 보겠습니다. 팔백육십사 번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 이 중근을 가진답니다. 자, 중근 가질 조건은 판별식이 영이다. 그쵸? 자, 여기를 순서를 좀 바꾸면 이 sin c x라고 보면 되겠죠. 그럼 여기니까 이거의 반은 sin c다. 그치? 그럼 우리 짝수 쓸게요. 짝수 판별식 쓰면은 sin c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표현하면 되죠. B의 제곱 마이너스 a, a가 누구냐면 얘가 되겠죠. 얘가 코사인 a 더하기 코사인 b가 a고, 그리고 c가 누구 되냐면 여기 뒤에 전부 다겠네. 그러면 코사인 a 마이너스 코사인 b가 되고 판별식이 영이 돼야 되니까 얘가 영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정리하면 사인 c 제곱 마이너스 얘네 보니까 뭐죠? 합차다. 그치? 합차. 그러면 코사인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뒤에 거 제곱 이렇게 하면 되겠죠. 는 영. 다시 한번 정리하면 사인 제곱 c가 되고요. 우리 코사인 제곱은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으로 바꾸죠. 그래서 얘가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얘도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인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사인 제곱 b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얘가 영이 돼야 되고, 그러면은 일 마이너스 일 사라지고, 자, 정리해주면 사인 제곱 c 플러스 사인 제곱 a 마이너스 사인 제곱 b가 영이 돼야 된다. 사인은 <clears throat> 우리 사인은 뭐로 바꾸죠? 이알분의 a로 바꾸죠. 그럼 여기는 사인 c니까 이알분의 c의 제곱이고, 그쵸? 얘는 이알분의 a의 제곱이고 빼기 얘는 이알분의 b의 제곱이다. 그럼 는 영. 정리하면 사알 제곱분의 c의 제곱이고, 얘는 사알 제곱분의 a 제곱이고, 얘는 사알 제곱분의 b의 제곱이 영이다. 그러면 양변에 사알 제곱 곱하면 사라지겠네. 그러면 정리 다시 한번 하면은 c제곱 더하기 a제곱, b제곱 넘길게요. 는 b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우리는 각 b가 구십 도인 직각 삼각형이다. 우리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자, 팔백육십오 번 보겠습니다. 코사인 C가 최소가 되도록 B의 값을 구하랍니다. 자, 우리 뭐 하면 돼요? 어, 코사인 C 어떻게 구하죠? 이 에이비 분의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C의 제곱 이거죠. 자, 우리 갖다 놓으면 이 곱하기 육, B는 모르니까 그냥 B 그대로 줬고, 얘는 삼십육 더하기 B의 제곱 빼기 C제곱 구다, 그치? 그럼 얘는 십이 비가 되고 구 빼면 이십칠 플러스 B의 제곱이겠죠. 자, 우리 분수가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좀 분리시켜 볼게요. 이거 약분하면은 삼으로 약분하면 사 비 삼 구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얘는 B로 약분되네. 십이분의 B 이렇게 되겠네.
그쵸? 어? 뭐야? B가 분자 분모 있고 최소값이야. 그럼 뭐야? 산술기하. 저 산술기하 뭐였죠? A 더하기 B는 크거나 같다. 루, 어, 두 배의 루트 에이비 이거였죠. 그래서 얘는 크거나 같다. 두 배의 루트 자, 사비분의 구 곱하기 십이분의 B가 되겠죠. <clears throat> 원래 산술기하를 쓰려면은 여기 에이비가 양수여야 됩니다. A도 양수, B도 양수여야 되는데 어차피 다 길이니까 양수라는 거겠죠. 그래서 B가 약분 삼, 삼, 구, 삼, 사, 십이다, 그치? 그러면은 얘는 이 곱하기 분모는 루트 십육이니까 사가 되고 위에는 루트 삼 되겠죠. 그래서 결론은 이분의 루트 삼, 얘가 바로 코사인 C의 최소값, 아, 코사인 C의 최소값인데 그때 뭐를 구하라냐면 최소값을 구하라는 게 아니고 B를 구하라는 거죠. 자, 최소값 가질 때는 언제냐면은 산술기하 했을 때 최소값 가질 때 언제냐면은 A랑 B랑 서로 같을 때야. 이해돼요? 지금 A가 누구고 얘가 A가 되고 얘가 B가 되니까 최소값을 가지려면 사비분의 구랑 십이분의 B가 서로 같아야 돼요. 그래서 약분하니까 삼이니까 넘어가면 삼, 구, 이십칠은 B의 제곱이 되니까 B는 얼마? 삼 루트 삼이다. 그래서 아, 최소값을 가지는 B의 값은 삼 루트 삼이다. 우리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는 거야. 이해되죠? 자, 팔백육십육 번. 우리 비율 세 개 줍니다. 그럼 뭐 하자? 문자로 표현하자. 그럼 A 더하기 B는 칠 케이, B 더하기 C는 오 케이, 그 다음에 C 더하기 A는 육 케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다 더할 겁니다. 더할 거면 이 에이, 이 비, 이 씨가 되고 더하면 십이에 십팔 케이가 되겠죠. 양변이 이로 나누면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얼마? 구 케이다. 그래서 A 더하기 B가 칠 케이니까 C는 이 케이가 되고 B 더하기 C가 오 케이니까 A는 사 케이가 되는 거고 C 더하기 A가 육 케이니까 B는 삼 케이가 되는 거다. 그쵸? 자, 삼각형의 넓이가 이거일 때 A의 값을 구하랍니다. 자, 삼각형의 넓이 우리 뭐 쓸까? 변색이 줬으니까 헤론 쓰면 되지 않을까? 그러면 S는 뭐야? 두 배에 다 더하는 거죠. 다 더하면은 육, 구, 구 케이 이렇게 되겠죠. 이분의 구 케이. 그러면 자, 넓이 구합시다. 넓이 대문자 S는 자, 처음에 S 이분의 구 케이, 그 다음에 빼 이분의 구 케이에서 이 케이 빼면은 이분의 사니까 빼면 이분의 오 케이가 되겠죠. 그 다음에 사를 빼면 다 사는 이분의 팔이니까 얘는 이분의 K 되겠죠. 자, 얘는 이분의 육 케이 빼면 이분의 삼 케이 되겠죠. 자, 분모는 루트 십육이니까 사로 나가겠고 K가 네 개 있으니까 K가 두 개로 나가겠죠. 그 다음에 루트 구니까 삼으로 나가겠고 여기가 삼, 오, 십오니까 남는 건 루트 십오가 남았겠죠.
근데 얘가 뭐랑 같대요? 삼 루트 십오랑 같대. 그 말은 무슨 말이야? 사분의 k제곱이 뭐가 돼야 돼? 일 돼야 되겠죠. 이거 나눠버리면. 그쵸? 즉 k제곱은 사가 되니까 k가 얼마? 이가 된다. 그러면 a의 값을 구하려니까 a는 팔 케이였죠. 그래서 결론은 a는 얼마다? 팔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팔백육십칠 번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랍니다. 자, 우리 삼각형 넓이 대각선이니까 일단 요거 각 하나를 좀 찾아볼까요? 요거 좀 찾아보고 뭔가 해결을 해야 될게. 왜냐면 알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으니까. 세타를 합시다. 그러면 코사인 법칙 써야 되겠죠. 코사인 세타는 두 배에 이 곱하기 사고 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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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빼기 십육이죠. 얘는 십육분의 사니까 얘가 얼마다? 사분의 일이네요. 음, 뭐 특별한 건 없네. 음, 여기가 사분, 코사인 세타가 사분의 일이야. 그러면 사인은 뭐가 되죠? 자, 여기가 세타라고 할게요. 코사인 여기가 사분의 일이야. 그쵸? 십육, 일 빼면 십오 나오니까 여기가 루트 십오겠죠? 그러면 자, 사인 세타는 얼마가 돼요? 사분의 루트 십오야. 자, 그럼 우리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이렇게 할 겁니다. 여기가 세타, 그럼 여기는 파이 마이너스 세타라고 할 수 있죠. 그쵸? 여기는 세타, 이 각은, 이 각은 파이 마이너스 세타라고 할 수 있죠. 그럼 우리 생각해 봅시다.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이 사분면이죠. 파이에서 좀 빠졌으니까 이 사분면에서니까 얘는 사인 세타 되겠죠. 어쨌든 다 같은 값을 가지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면요. 삼각형 네 개를 더할 거야. 이해되죠? 삼각형 네 개를 다 더합니다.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삼각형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일 번 이분의 일, 육, 삼. 우리가 여기가 세타라 했으니까 여기도 세타 각이었죠? 그러면 여기가 사인 세타 되겠죠. 이 번 이분의 일, 육, 사. 여기가 뭐야? 파이 마이너스 세타죠. 세타에서 여기가 백팔십 도에서 세타 뺀 거니까. 근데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사인 세타랑 같다 그랬으니까 얘도 그냥 사인 세타라고 써도 되겠죠. 삼 번 이, 사네. 그러면 이분의 일, 이, 사. 얘도 사인 세타 되겠죠. 사 번 이분의 일, 삼, 이. 여기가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인데 얘도 사인 세타랑 같다 그랬으니까 얘도 사인 세타다. 우리 이렇게 되겠네. 자, 다시 한번 좀 정리하면은 얘가 사니까 구 사인 세타, 얘도 정리하면 삼이니까 삼, 사, 십이 사인 세타, 얘는 계산하니까 플러스 사 사인 세타, 그 다음에 없어지니까 얘는 플러스 삼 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죠. 자, 더하면은 이십일, 이십오, 이십팔, 이십팔 사인 세타 되겠죠. 근데 우리 사인 세타 찾았잖아. 사인 세타가 얼마라고? 사분의 루트 십오라고 찾았죠. 그럼 약분하면 칠, 사, 이십팔이니까 얘가 칠 루트 십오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반지름의 길이가 R인 원 오의 내접하는 삼각형 에이비씨에 대해서 R분의 A의 값이 정수가 되도록 하는 A의 크기를 모두 구하래요. 자, 우리 사인 법칙이 뭐죠? 어, 사인 A분의 A가 이알이야, 그치? 그러면 우리 A는 뭐가 되죠? 이알 사인 A 되겠죠. 그쵸? 그러면 얘는 갖다 넣으면 우리 뭐가 됩니까, 이거? R분의 A가 이알 사인 A가 돼야 돼. 그러면 약분해서 없어지니까 결과적으로 이 사인 A가 되는 거겠죠. 말 이해돼요? 그리고 얘가 뭐가 나와야 돼? 얘가 정수가 나와야 돼요. 그러면 우리 이렇게 됩니다. 사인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까지야. 거기다 이 사인이니까 이를 곱하면 이 사인 A가 어디서 이까지야. 그러면 이 사이에 있는 정수라 그랬으니까, 그쵸? 정수 여기 좀 지울게요. 정수라 그랬으니까, 자, 사인 A가 될 수 있는 거, 이 사인 A가 될 수 있는 거 첫 번째, 이 사인 A가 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 첫 번째, 마이너스 이가 있고, 그 다음에 얘는 뭐가 있어? 마이너스 일 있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까지는 아니지. 이 사인 A가 뭐가 될 수 있고, 영이 될 수도 있고, 그쵸? 어, 그 다음에 네 번째, 이 사인 A가 일이 될 수도 있고, 다섯 번째, 이 사인 A가, 사인 A가 이가 될 수도 있겠죠. 정수라 했으니까. 말 이해되죠? 자, 그러면 여기서 있는 거 다 찾으면 됩니다. 자, 얘는 정리하면 사인 A가, 자, 사인 A가 뭐가 돼? 마 일이죠. 자, 사인이 마일 되는 거 여기니까 여기다, 그치? 여기가 얼마? 이분의 삼 파이다. 요거 하나 있겠죠. 자, 여기는 사인 A가 뭐가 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 그치? 자, 사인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면 요렇게 되고, 자, 원래 사인이 얼마였죠? 자, 삼각형 에이비씨네. 그럼 A는 각이니까 뭐야? 영보다는 크고 파이 백팔십보다는 작아야 돼. 그럼 여기가 파이다, 그치? 그럼 얘도 존재하지가 않겠네. 파이가 여기까지니까 마이너스 일 될 수는 없죠. 우리가 그래프는 어디까지만 그려야 되냐면 여기까지만 그려야 되겠네. 그러면 음수 되는 건 없어, 그치? 얘도 음수 되는 건 없으니까 이건 다 지우면 되겠네. 아, 이쪽 거는 하나도 존재하지 않아. 왜? 사인의 범위가 파이까지야. 근데 상, 사인이 음수 값을 가지려면은 삼, 사분면이어야 돼. 즉 파이보다 각이 더 커야 돼. 그래서 이쪽 편은 생각할 필요가 없죠. 그 다음에 사인 A가 영입니다.
자, 사인이 영 된다는 말은 무슨 말이야? 영인데 한 각이 영이 될 수는 없죠. 그 다음은 파이 백팔십인데 백팔십 될 수도 없죠. 한 각이 삼각형에서. 그럼 얘도 안 되는 거겠죠. 그러면 정리하면 사인 A가 얼마? 이분의 일이야. 자, 이분의 일 된다는 말은 무슨 말이야? 삼십 도도 되고 뭐도 된다? 백오십 도도 된다는 거겠죠. 두 번째, 사인 A가 그럼 일이야. 사인 A가 일이란 말은 몇 도? 구십 도라는 거겠죠. 그래서 아, 가능한 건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 이렇게 찾으면 되겠죠. 그쵸? 자, 우리가 각의 범위 삼각형이니까 백팔십보다 작아야 된다는 거, 그거 하나 생각해 주면 되겠죠. 자, 팔백육십구 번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에이비랑 에이씨랑 같대요. 자, 그림을 그려봅시다 한번. 에이비씨, A랑 B랑 같대요. 그 다음에 비씨가 팔이고 A가 백이십 도야. 음, 이등변 삼각형이네. 그러면 백팔십에서 백이십 빼면은 육십 남고, 육십을 반 자르면 여기 하나가 삼십 도, 여기도 삼십 도래요. 그 다음 에이씨 위에 점 하나가 있는데 여기에 P값이고, 그때 비피 요 길이랑 요거의 제곱의 합을 구하래요. 그쵸? 어, 그럼 우리 얘는 어떻게 할까? 여기서 뭔가 코사인 법칙 쓸 수 있지 않을까? 그쵸? 요 삼각형에서. 어, 이렇게 해놓을게요. 비피의 제곱은 여기 길이 모르니까 여기를 x라 그려볼게. 그럼 우리는 뭐 하면 돼? x제곱 플러스 팔십팔에 육십사, 그 다음 마이너스 두 배에 팔 엑스 코사인 삼십이니까 이분의 루트 삼이야. 그쵸? 그럼 정리하면 x제곱 플러스 육십사 마이너스 팔 루트 삼 엑스가 되겠고, 그 다음 비피제곱 더하기 씨피제곱 구하랬으니까, 자, 비피제곱이 누구야? 얘가 비피제곱이겠죠? 그러면 x제곱 더하기 육십사, 어, 순서 바꿔줄까? 어, 마이너스 팔 루트 삼 엑스 더하기 육십사에다가 플러스 씨피제곱, 씨피가 여기다, 그치? 그러면 씨피가 뭐 x였으니까 얘가 x제곱. 그래서 이거의 최소값을 구하라는 거죠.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하면 팔 루트 삼 엑스 더하기 육십사, 이 이 차식의 최소값을 가지라는 거죠. 그러면 이 차식의 최소값 뭐야? 표준형이죠, 표준형. 우리 앞에 두 개만 보는 거겠죠? 자, 이로 묶어보면 x제곱 마이너스 사 루트 삼 엑스고 반의 제곱, 이걸 반은 이 루트 삼, 제곱하면 사, 삼은 십이다, 그치? 더했으니까 빼줄 거고, 그리고 플러스 육십사겠죠. 그러면 정리하면 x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어, 그 다음 마이너스 이십사니까 뒤에 가면 플러스 사십 이렇게 되겠죠. 아, 그러면 x가 얼마일 때, 이 루트 삼일 때 최소값 얼마를 가진다? 사십을 가진다. 그쵸? 아, x가 사십, 최소값 사십이니까 결론은 오 번이다. 우리 이렇게 풀 수 있겠죠.
됐어요? 자, 팔백칠십 번 보겠습니다. 어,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있답니다. 그럼 원을 하나 그릴 거고 에이비씨디 이렇게 그리면 되겠죠? 여기가 에이비씨디 공간이 좀 작은데 너무 작게 그린 것 같다. 그래서 자, 좀만 확대시킬게요. 어, 했는데 A 여기가 칠십오 도가 되고요. B 여기가 백삼십오 도래. 그럼 원에 접하는 사각형의 특징, 마주보는 각의 합이 구십이니까 여기는 사십오 도, 여기는 뭐 백오 도 이렇게 되겠죠. 백, 백오 도. 그때 C, D, E 길이를 구하랍니다. 자, A 여기가 이가 되고요. 여기가 루트 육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겠죠. 자, 뭔가 우리가 쓸 수 있는 각은 칠십오랑 백오 도를 쓸 수는 없으니까 여기를 자르면 되겠죠. 자, 이 길이를 K라 그럴게. 그러면 K 한번 찾아볼게요. K 제곱은 어, 이의 제곱 사, 그 다음에 여긴 제곱하면 팔 마이너스 이 루트 십이니까 사 루트 삼, 그 다음 마이너스 두 배에 두 배에 루트 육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고 코사인 백삼십오 도. 자, 코사인 백삼십오 도, 코사인은요 백팔십, 구십 도 넘어가면 마이너스 붙이면 되고, 그리고 백팔십에서 빼면 됩니다. 코사인 사십오 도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정리하면 십이 마이너스 사 루트 삼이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 이 약분되면 되죠. 요렇게 구하 곱하면은 이 루트 십이니까 사 루트 삼이 되고요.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그러면 계산하면 팔. 그러면 K가 얼마? 어, 루트 팔이니까 이 루트 이가 된다. 자, 여기가 이 루트 이라는 거 찾았어. 됐죠? 자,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거, 우리는 지금 여기 삼각형 보면은 여기 삼각형을 볼게요. X를 구하려면은 각이 하나 더 있으면 될 것 같아. 그러면 아까 다시 요 삼각형에서 우리가 다른 각을 하나 찾아보는 거야. 그쵸? 어, 사인 법칙 쓰면 되지 않을까? 요 각, 요 각 있죠? 요 각. 요 각을 세타라고 할게요. 그러면 우리는 뭐라 하면 돼요? 사인 세타분의 마주보는 변이 이가 되죠. 이는 여기는 뭐 해야 돼요? 사인 백삼십오 도분의 얼마? 이 루트 이 이렇게 되겠죠. 대각선거리 곱하면 이 루트 이 사인 세타는 얘가 이 사인 백삼십오 도는 사인 사십오 도랑 같죠? 이분의 루트 이 이렇게 되겠네. 그럼 루트 이 루트 이 날리면 아, 사인 세타는 얼마? 이분의 일이다. 그럼 사인에서 이분의 일 될 수 있는 거는 삼십 도랑 백오십 도가 있는데 여기가 백오십 도가 될 수는 없죠. 그쵸? 왜 칠십오 맞은편이었으니까 지워졌는데 여기가 백오 도까지예요. 백오 도였어. 그러면 하나가 백오십이 될 수는 없죠.
이해돼요? 자, 그림이 좀 작아서 잘 안 보이는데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가 백오 도였어. 그쵸? 그러니까 백오십 될 수 없다. 그치? 그래서 이쪽 편이 그러면 삼십 도, 이쪽 편은 그럼 몇 도? 칠십오 도. 우리가 아는 건 여기가 몇 도? 사십오 도. 그리고 이걸 구하라는 거고 여기가 얼마? 이 루트 이. 지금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림상. 그럼 나머지 하나 각도 알 수 있지 않을까? 이거 더하면 백이십. 그럼 여기가 몇 도? 육십 도. 이렇게 되겠죠. 아, 그럼 다 구한 것 같아. 그쵸? 우리 뭐 하면 돼? 사인 법칙 쓰면 되겠죠? 우리 이 삼각형에서 사인 법칙. 자, 육십에서 x 보면 되겠죠. 그러면 사인 육십 도 분의 x는 사인 사십오 도 분의, 자, 사인 사십오 도 분의 얼마? 이 루트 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대각선끼리 곱하면 x 곱하기 사인 사십오 도 이분의 루트 이가 되고 얘는 이 루트 이, 사인 육십이니까 이분의 루트 삼이 되겠죠. 이, 이 날라가고 루트 이, 루트 이 약분하니까 x는 얼마? 이 루트 삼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팔백칠십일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어, B는 사, C는 삼, 삼각형 에이비씨가 반지름의 길이가 R인 원에 내접하고 있다. 다음 보기 설명 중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랍니다. 그쵸? 어, 자, A가 오래요. A, A가 누구야? 여기죠. 여기가 오라고 한다면은 반지름은 이분의 오다. 자, 그럼 각 하나 찾자. 여기가 오래요. 자, 여기가 오. 각 뭐 요각 찾을까요? 그러면 코사인 찾으면 되죠. 코사인 A는 뭐가 되죠? 이, 삼, 사. 그 다음에 이의 삼의 제곱 구, 사의 제곱 십육, 빼기 오의 제곱 이십오. 그럼 얘는 위에가 영이 되네, 영. 그쵸? 그러면 코사인 A가 영이란 말은 코사인이 영 되는 건 뭐예요? 이렇게 되니까 구십 도죠, 구십 도. 그러면 아, A가 얼마? 구십 도다. 여기가 구십 도란 말은, 그쵸? 얘가 지름이라는 거죠. 자, 우리가 원, 원의 삼각형에서 각이 하나 구십 도 나오면 반드시 맞은편의 변의 길이는 지름이 됩니다. 지름. 그러면 지름이 얼마인 거야? 오가 된다는 거죠. 그러면 원의 반지름은 얼마? 이분의 오죠. 오의 반이니까. 그래서 기역은 맞는 말. 혹시 잘 모르겠으면 사인 법칙 써도 돼요. A가 구십이니까 자, 사인 구십분의 오가 뭐가 된다? 이알 되는 거죠. 사인 구십은 일이죠. 그러면 오가 이알이고 그래서 R이 얼마다? 이분의 오다. 이런 식으로 찾아도 돼요. 됐죠? 자, 기역은 맞는 말입니다. 니은 봅시다. R. 외접원의 반지름이 사래. 그때 A는 팔 사인 A다. 자, 여기가 A, 여기가 팔 사인 A가 되냐 이 얘기입니다. 지금.
자, 우리 사인 법칙 쓰면 되지 않을까? 사인 A분의 A, A가 뭐야? 팔 사인 A가 되고 그게 이알이라 그랬죠. R, R이 사가, 사가 된대요. 그럼 계산해보면 팔은 팔이다, 그치? 식이 성립하죠? 맞는 말이 되겠죠, 그러면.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니은 A가 일에서 루트 십삼 사이일 때 A의 최대 각의 크기를 구하랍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A의 각이니까 코사인 A를 찾아볼까? 음, 코사인 A를 찾으면은 여기가 모르니까 A라고 그럴게요. 음, 그러면 뭐가 되죠? 어, 사, 이, 삼, 사, 그 다음에 삼, 삼은 구, 그 다음에 더하기 사, 사, 십육, 빼기 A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육, 사, 이십사분의 이십오 마이너스 A의 제곱이겠죠. 자, 형태를 만들어 볼게요. A가 일보다는 크고 루트 십삼보다는 작대. 우리는 A제곱이니까 양변을 제곱을 해버리면 여기가 십삼이 되겠죠. 그리고 마이너스 A제곱이니까 마이너스를 곱하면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바뀌겠죠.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이십오를 더합니다. 이십오를 더하면 십이가 되고 이십오 마이너스 A제곱이 되고 이십오를 더하면 여기는 이십사가 되겠죠. 그러면 이십사니까 그 다음에 뭐야? 이십사로 나누죠. 그럼 이십사분의 십이가 되고 얘도 이십사분의 이십오 마이너스 A제곱이 되고 얘는 일이 되겠죠. 자, 근데 이십사분의 이십오 마이너스 A제곱을 우리는 코사인 A라 그랬잖아. 그러면 코사인 A의 범위는 어디서 어디까지? 이분의 일에서부터 어디까지? 일까지라는 거야. 이해돼요? 자, 한번 찾아볼게요. 코사인은 일에서 시작하죠. 그럼 이렇게 생겼겠죠. 그러면 코사인 범위가 지금 어디? 여기는 할 필요 없겠고 코사인 범위가 이렇게 되니까 이분의 일에서부터 일보단 작다 그랬어. 그러면 이분의 일이니까 여기가 육십 도 되겠죠. 육십 도. 그쵸? 여기가 육십 도라 적을게 그냥. 그럼 우리 A의 범위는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A의 각은 무슨 말이야? 영 도보다는 크고 육십 도까지는 가능하겠죠. 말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그래서 각 A의 최대값은 육십 도다 했으니까 얘도 맞는 말이다. 그래서 정답은 오 번 이렇게 하면 되겠죠. 됐죠?